서울시당 여성위원장이고 서초갑 지역위원장입니다. 어, 저는 이 책의 마지막 장, 사 장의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우리 윤진호 박사님과 인연을 맺었고, 그래서 오늘 한 시간 반이나 운전을 해서 이곳까지 달려나왔습니다. 앞에 두 의원님들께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 빨리 끝나고 사진 찍기를 원하실 것 같아서 저는 짧고 굵게 삼행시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요. 오늘의 주인공이신 윤진호로 삼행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크게 한번 호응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사실 고대잖아요. 청년이 있는 곳이고 꿈이 있는 곳 아닙니까? 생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까? 네, 같이 한번 생기 있게 한번 불러주십시오. 윤! 윤택한 성북을 꿈꾸며 나타난 남자 윤진호. 진! 진정성 있는 삶으로 정책하는 남자 윤진호. 호! 호탕한 그가 나타났다. 문을 빕니다. 윤진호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오늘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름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윤진호가 꿈꾸는 도시. 왠지 그 꿈을 이뤄야 될 것 같고 저도 같이 그 꿈에 약간의 힘이라도 보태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힘을 보태셔서 같이 윤진호가 꿈꾸는 도시가 실현되는 그런 멋진 대한민국 그리고 성북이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